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 이제 십육 절로부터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눕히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리스도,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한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어, 고린도후서 어, 십일 장을, 십일 장은 어제 이어 계속되는 사도 바울의 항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들이 거짓 교사들, 좀 더 세련되지만 다른 복음, 다른 영, 다른 예수를 전하는 이 거짓 교사와 거짓, 거짓 이 사도들을 쉽게 용납하는 것을 본 사도 바울이 이어서 오늘 그들의 잘못됨과 또한 사도 바울의 심경을 이제 글로서 표현한 내용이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보시면 십육 절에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래요. 아, 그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을 하면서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아, 지식에 있어서 내가 부족하지 않다라는 뜻이, 뜻이고, 뒤에 좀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라는 말은 이해하라, 아, 충분히 감안하라, 내 말을 좀 들어봐라 라는 양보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표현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로부터 이제 저 끝에까지 보시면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 삼 차 선교 여행을 떠나죠. 그 여행 기간 내내 여러 가지 자연과 환경과 사람 가운데서 당했던 여러 가지 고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 고난의 내용을 우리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이십사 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에게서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 이건 이제 유대인들에게 당한 고난을 의미하는데 사십 대를 때리지 못하게 하죠. 사십 대를 때리면 그를 죽이는 것으로 상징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중형이라 하더라도 곤장, 우리가 보통 이제 태장이라고 하는데 이제 마흔, 아, 서른아홉 대까지만 때리게 했어요. 그 매를 다섯 번 맞았는데 이게 뭐 서른아홉 대나 마흔 대나 그게 그거죠. 거의 온 몸이 성한 데가 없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봐주면서 때렸겠습니까? 이를 악물고 때렸겠죠. 아마 내심 속으로는 죽어라 라는 마음으로 때렸을 겁니다. 아, 그래서 그냥 사십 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것을 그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면 온 몸과 마음이 남아 있었겠냐는 거죠. 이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그래요. 여기 보시면 여행하면서 당했던 고난 얘기하고 있는데 자연의 고난, 그 당시 어, 얼마나 자연이 험했습니까? 더군다나 사막 지역을 여행할 때는 목숨 내놓고 하는 거지. 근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동족 그리고 거짓 형제. 거짓 형제라는 말은 쉽게 얘기하면 예수 믿는 사람인데 사기치는 사람들. 음, 이십칠 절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렇게 예수 믿어야 합니까? 이렇게 예수 믿어야 하나요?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렇게까지 예수 믿어야 합니까? 조금 양심을 팔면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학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한 사람 아닙니다. 세련된 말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로들에게 잘 보여서 좋은 교회 담임 목회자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 모든 것들을 내팽개치고 선교 여행을 떠나갑니다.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은 아니겠죠. 우리의 모습을 보면 작은 시험, 작은 고난에도 불구하고 쉽게 원망의 말을 내뱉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이렇게 예수 믿어야 하나요? 이러고도 계속 예수를 믿어야 하나라는 갈등과 고민 왜 없었겠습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찬찬히 사도 바울의 상황과 우리를 비교해 보면 우리는 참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 복음의 능력이 과연 맞나라고 싶을 때가, 아, 눈으로 보고 확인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조금만 부족해도, 조금만 힘들어도 징징대거나 하나님 앞에 원망의 말을 내뱉습니다. 내로남불이라고 그러죠.
남들의 고난에는 별 관심이 없으면서 내가 당한 고난과 어려움에는 예민하게 반응하는 우리의 이기적인 모습을 이 말씀 가운데에서 저는 봅니다. 아, 내가 참 형편없이 예수 믿었구나. 참 부끄럽게 예수 믿었구나. 하나님이 조금만 부족하게 채우시면 입이 대빨 나오거나 내 뜻대로 어떤 문제나 일이 해결되지 않으면 모든 문제의 화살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는 나의 모습을 볼 때 나는 과연 예수라는 이 분을 제대로 믿고 따라온 것인가? 바르게 믿고 따라온 것인가? 사도 바울처럼 거짓 형제의 위험 당한 경험도 없고 자연의 위험을 당한 경험도 없습니다. 놀러가서 당한 경험은 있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주의 일을 위해서 아니면 주님을 위해서 당한 경험이 없는 저에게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되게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예수, 바울이 믿고 있는 예수, 그 차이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 이런 생각을 이 아침에 문득 하게 됩니다. 바울이 믿고 있는 예수는 좀 다른 존재 아닌가? 바울이 위대해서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바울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지요. 로마서에 보시면 칠 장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이끌어내랴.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겪었던 갈등, 고민은 동일하게 우리의 것과 일치하는 겁니다. 뭔가 다른 것 같습니다. 복음이 다르구나. 바울이 믿었던 예수와 내가 믿고 있는 예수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를 리 없겠죠. 바울이 믿었던 예수님이나 내가 믿고 신앙하고 따라가는 예수님이나 동일한 주님이신데 어디에서 이 차이가 날까? 어디에서 이런 큰 믿음의 간극이 일어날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아침입니다. 비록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러한 고난을 이 시대에 우리가 받고 있진 않지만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고 어떠한 자세와 태도로 그 고난과 어려움을 마주하고 있나. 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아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수 믿어야 하나? 내가 꼭 이렇게까지 예수 믿어야 하나? 사도 바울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더 옳겠죠. 우리보다. 물론 우리라고 해서 뭐 고난이 없지는 않겠지만, 그런데 왜 오늘 나온 이 말씀과 이렇게 비교해 볼 때 사도 바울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고 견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나약한가? 둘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복음이 가짜거나 아니면 내가 엉터리거나. 그런데 복음이 가짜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복음이 엉터리인 것 같지는 않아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영혼을 한번 깊이 함께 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흔히 말하는 대일밴드 하나 붙일 만한 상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죽을 것 같다고 엄살을 부리는 어린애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아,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자라가야 하지 않을까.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성숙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문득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팔 절, 이 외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염려의 차원이 조금 달랐습니다. 우리의 염려는 먹고 사는 염려에 국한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그렇지만 사도 바울의 염려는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먹고 사는 근심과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하는 곳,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있는 이 교회에 대한 걱정과 근심, 즉 거룩하고 창조적인 근심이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항상 있었다라고 고린도 교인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주님을 사랑하면 가능하겠다. 주님을 사랑하면 가능한 일이겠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데는 목회자나 아니면 성도나 예외는 없겠죠. 크기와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그 내용은 아마 차이가 없을 겁니다. 어떤 문제와 어떤 일이 지금 여러분 가운데 근심과 염려로 다가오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인한 거룩하고 창조적인 근심과 두려움입니까? 아니면 먹고 사는 문제, 날마다 그 문제만 생각하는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근심과 염려입니까? 이에 관해서는 주일에 제가 이미 충분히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하지 않도록 하고요. 우리도 정말 이렇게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약한 것은 자랑할 것은 아니죠. 세상의 기준과 관점에서 보면 약한 것은 감추는 겁니다. 약한 것은 돈을 많이 벌거나 공부를 열심히 해서 강하게 키워야 하는 거죠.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공부를 하지 않아야 한다, 돈을 벌지 말아야 한다 라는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자기 안에 있는 이 연약함을 그냥 연약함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왜 자랑했을까요? 어제 말씀을 준비하다가 한번 생각 한번 해봤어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근데 저의 경험을 보더라도 내 안에 있는 약함을 자랑하는 건 내 안에 자유함이 있을 때 가능하더라고요. 그것이 더 이상 나에게 올무가 되지 않는 겁니다. 나의 그 연약함이 더 이상 약점으로 작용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 자유합니다. 그 문제가 더 이상 나를 꽉 올가매지 않더라고요. 조금 부족한 가정에서 태어난 것, 부모님이 없는 것, 그리고 학대받은 것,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은 것, 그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약간의 흔적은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으로 인해 더 이상 고통받지 않더라고요. 거기서 조금 더 진일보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러한 경험을 가진 자들을 이해할 수 있는 이해와 사랑의 폭과 깊이가 조금 넓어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자유함과 자랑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연약함이 있으세요? 혹시 그것이 여러분의 발목을 꽉 잡고 있습니까? 그것이 혹시 대화 중에 그 이야기가 나올까봐 전전긍긍하고 있는 부분이 있나요? 이렇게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 안에 숨기고 싶은 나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 얘기만 하면 나도 모르게 영혼의 울림이 있고 뭔가 부들부들 떨리는 부정적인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자랑할 수 있어요. 자랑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자유한다 라는 말과 일맥상통한다, 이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어떤 문제, 어떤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그것을 덮고도 남습니다. 내가 단지 경험하지 못하고 내가 단지 알지 못할 뿐, 저는 이미 경험했고요. 또한 앞으로도 경험할 거고요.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청어람교회 모든 식구들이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연약함이 더 이상 나에게 부끄러움의 대상이 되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수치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 가운데 여러 가지 환난, 고난, 그 외에도 연약한 것들이 너무 많았지만 사도 바울은 자랑한다. 여기서 자랑한다는 말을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해하는데 고린도 교인들에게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해서 봤지, 이런 뻐김의 대상과 조건으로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말하고 싶은 건 제가 방금 전 드린 말씀처럼 나는 더 이상 그 연약함이 내 인생의 발목을 잡지 않는다 라는 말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살다 보면 이런저런 연약함들이 드러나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은 제가 예전에 큐티에 한번 올렸던 글을 다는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이 글을 읽어드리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두려움과 결핍은 하나님을 만나는 도화지의 여백이며 주님이 자리하실 자리입니다. 가득 찬 도화지에는 뛰어난 화가라 해도 그림을 그려낼 재간이 없습니다. 물질의 여백, 자녀의 여백, 환경이라는 여백, 다양한 연약함과 부족함을 통해 비로소 하나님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기에 연약함과 부족이라는 이 여백은 단순한 결핍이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백은 부족이 아니라 충만이며 은혜의 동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백을 채워가실 주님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저 연약함이라는 여백 투성이입니다. 그 여백을 내어드리겠습니다.
어떤 그림도 괜찮고 색상도 주님 마음대로 고르십시오. 저의 생과 인격을 도화지로 내어드리니 주님 마음대로 내 여백이라는 도화지에 주님의 그려, 그림을 그려주십시오. 낙서를 하셔도 좋습니다. 주님의 필적이나 그림만 남는다면 어떤 그림이나 글도 환영입니다. 주님이 명인이시며 장인이시기에 주께서 끄적인 단어나 대충 그린 선조차 명작이 되고, 되기 때문입니다. 연약함은 여백입니다. 여백이 있어야 주님이 그리실 공간이 나오는 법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수 있습니다. 주님 때문에 자랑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여백이라는 부족함과 연약함이 우리의 신앙의 발목을 잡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복음의 능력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여백과 부족에 이끌려가는 자가 아니라 복음의 능력에 이끌려 살아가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